20세기 후반에 개발 지역인 대표적인 지역을 꼽으라 그러면 두 공통점은 물난리가 심하고 척박해가지고 살기 쉽지 않다. 제일 좋은 땅은
안녕하세요, 심용환입니다. 제 옆에는 베스트셀러 제조기죠? 예, 그래서 김시덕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또 뵙습니다.
네, 어쨌든 서울 출생이잖아요.
그렇죠.
네, 서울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좀 나눠보면 어떨까. 또 서울이 어찌됐건 한국의 도시사에서 가장 좀 중요한 공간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제가 이제 서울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했더니 전쟁과 뭐 서울 약간 그 얘기를 하셨어요.
그런 테마는 이제 부동산 임장책에서 핵심 테마기도 한 거죠.
음. 어.
전쟁에 따라서 위치가 바뀌는 거죠. 중요성 같은 게.
어.
제일 대표적인 게 백제 고구려 전쟁 때문에 그 이전에 서울 중심지는 강동구 쪽이었다가 그 뒤로 강북으로 옮겨온 거 아니겠습니까?
어. 어. 음.
원래 한성 백제 중심지는 하고 저희 그 삼성동 토성 이쪽이잖아요.
몽촌 풍납 뭐. 네네네.
그랬다가 고구려가 아차산에서 공격하면서 공주로 가버리고, 그리고 남쪽은 황폐화돼 버리는 거죠.
맞아, 맞아. 어.
그 뒤로 고분들이 막 굴러다녀서 돌들이 모래사장에 돌이 굴러다닌다고 석촌동이 되는 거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고려시대 중기 깊이 들어가면 두 가지죠.
어. 어.
우리 평양, 개성, 남경이 중요한데 그 중에 개성 방향으로 향하는 남경 중에서도 지금 서울 강북에서도 서북쪽이 발달하게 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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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지금의 서촌, 경복궁의 서북쪽에서부터 서촌까지가 중심지가 되잖아요.
어. 어.
최근에 발굴이 됐죠, 고려 유적이.
어. 어, 그래서 나오더라고요.
이제 그 지역은 이제 개발은 끝났죠.
음.
고려 13세기가 나오면은 뭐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더 이상.
그리고 또 되게 새로워서 서울 시내 사대문 안에 조선이 아닌 고려의 유적이 막 이런 거잖아요, 막.
아주 놀라운 유적이잖아요. 하여튼 그러니까 이제 시작인 거죠. 드디어 물꼬가 트인 거죠. 이제까지 파도 없었다가 확실히 그러니까 조선시대 중심지를 파면 안 되는 거예요.
아, 맞아.
개성 방향으로 파야 되는 거예요, 이게.
아, 이 라인이 이렇게 내려오니까.
네. 또 하나는 아마 대광고등학교 자리, 신설동.
어, 신설동.
그쪽이 옛날 고려시대 남경역 자리인 것 같다고. 그러니까 고려시대 때 라인이 두 개인데 하나는 개성에서부터 장단, 파주, 고양으로 오는 요 라인이 있고 이게 공식 루트.
그래요? 어. 어. 어.
하나는 이제 옆길로 해서 양주, 의정부 해가지고 노원으로 거쳐서 오는 요 라인이 있거든요.
아. 이 라인이 이렇게 나눠지는구나. 어.
말하자면 이제 조선시대 때 정부 관리들은 큰 길 다니고 서민들은 피맛길 다닌 것처럼 그 피맛길이 양주 같은 거예요.
음. 어. <laughs>
그래서 그 라인에 절들이 좋은 게 많잖아요.
아. 오, 얘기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저기 영국사 같은 거.
오, 맞아요, 맞아요.
그게 이제 그 라인의 핵심적인 여관시설이자 그런 중요한 국가 수호시설들이었던 거죠.
아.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아무래도 고려가 압박이 크니까 북쪽에서 수도 이전 논의를 하잖아요.
오. 음. 음.
그때 후보가 아시겠지만 용산하고 노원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노원은 신도시 전부터 이미 중심성이 있었다. 도봉 평화진지 옛날 그 대전차 방어벽 그 개발한 거 책자를 봤는데 고려시대 얘기가 없더라고요.
어. 네네. 네. 고려시대 잘 몰라요.
저 도봉서원부터 얘기를 해요. 아니 거기는 원래 고려 때 거의 국찰급인 영국사가 있던 곳인데 그거를 갈아엎은 게 도봉서원인데 고려 어디 갔냐고.
어. <laughs> 도봉사.
고려 때는 도봉군의 중심이었고 조선시대 때는 외곽이었다고.
아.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걸 정리해 보면 이 백제나 고구려가 또 확 팽창할 때 주로 강동, 뭐 송파, 강남 그리고 광진 요 일대가 발전하다가 하남, 그렇죠.
예. 송파, 그죠. 그리고 하남 이런 데들.
근데 여기가 이제 고려로 들어오면서 사라지게 되고,
그렇죠. 고구려가 무너뜨리면서 백제를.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고려 시대로 가면 개성에서 여파 속에서 오히려 오늘 우리 입장에서 좀 서울의 주변부라고 생각할 수 있는 지역이 중심지였다는.
그렇죠. 방향을. 그렇죠. 예. 왜 자꾸 고려가 수도를 후기에 옮기려고 하냐라든지 몽골 문제가 있지만 왜 용산 노원으로 오려고 했냐.
어, 음, 음.
최소한 저쪽에서 먼 방향으로 동남쪽으로 마치 동남권 개발되듯이.
아, 그거 약간 원형적인 요소가 있네.
예, 저 인당 보는 거죠.
아, 이거 정말 웃긴 질문인데 그때 만약에 옮겼으면 노원이 낫다고 보세요? 용산이 낫다고 보세요?
거의 20세기까지는 물길이 중요하니까 용산이 낫죠.
음.
아마 이제 용산이든 노원이든 땅인데 넓은 게 있어서 아마 이제 후보가 됐던 것 같죠.
어, 음.
그리고 아마 노원은 그 영국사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동남쪽 가는 메인이니까 아마 보는 방식이 달랐던 것 같아요.
아, 네네. 음.
세금을 걷기 위해서는 용산이 좋은 거고.
조선시대 기준으로는 서울이 나중에 확장된 거긴 한데 실제로 이게 이제 다 흔적들이 다 있네.
네. 그렇죠.
현재 서울이 된 곳이.
네. 그렇죠.
아, 이거 좀 의미 있는 부분이네.
제가 요즘에 보면 느끼는 건 고덕동도 마찬가지인데 관악구도 마찬가지고 조선시대 흔적이 없는 데는 다 주변에 고려시대 흔적이 쭉 있어요.
음, 음, 음. 남아있구나.
네, 고덕이란 자체가 그 고려시대 말기에 누구 호잖아요.
맞아, 맞아. 들었어요.
서울의 25개 구 중에 고려시대 인물을 띄우는 유일한 구가 관악구인 것도.
어, 왜요? 뭐 누구 뛰어요?
강감찬.
아, 낙성대?
예.
아, <laughs> 아 그게, 어, 아,
예, 그런 부분이 조선시대 흔적이 없는 거예요. 말하자면 고려시대 때는 좀 외곽이고 하다가 조선시대 때 그 도시화가 되지 못하고 남다 보니까 조선시대 인물은 잘 없고 고려시대 인물이 이제 현창되는 그게 골고루 보이더라고요.
어, 음, 음, 음.
도봉구라든지 이런 데에서.
아, 본격적인 어찌됐건 서울의 발전이라는 건 조선? 이가 좀,
전 남경부터 보긴 합니다.
남경부터.
예. 그쪽 연구자들 말에 따르면 예를 들어 익선동, 종로 3가 그쪽에 고려시대 길도 남아있다 그러고 그 흔적이 있는 거를 덮은 거라서 고려 때부터 기반이 있다고 봐야 된다.
음, 네. 오, 아, 우리가 너무 좀 사대문 안으로 정형화돼 있구나.
그 조선시대 중심주의가 있는 거죠. 예.
근데 조선시대 때도 이게 인구가 느니까 뭐 용산이나 마포나 뭐 동대문 쪽 이런 데는 좀 퍼져나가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조선 후기 때 퍼져나가죠.
그렇죠.
근데 그런 얘기 있잖아요. 저 왕십리 미나리꽝 장수는 목이 까맣고 마포 새우젓 장수는 이마가 까맣다고.
어, 그게 무슨 얘기예요?
그 구한말 때 농담인데 그때 이제 신도시 개발되니까 양쪽이 마포하고 새우젓 장수는 이제 짊어지고는 사대문 들어오면 해를 보니까 까매지고 미나리는 반대라서 여기가 까매진다고 이렇게 짊어지고.
어, 네네네. 음. 아, 아, 네, 까매지고. 아, 진짜 정말 그 시대의 유머. 어.
그때 이제 신도시 개발되는 상황을 보여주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일제강점기 들어와서 계속 서울 커지고.
그렇죠. 그때 비로소 서울이 된 거죠. 강남을 넘어갔잖아요. 영등포를.
아, 영등포.
예. 그전에는 물론 여의도가 이제 한양기긴 했는데 거기는 뭐 말 양 키우는 데고 사람 사는 데 아니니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거기 사람 사는 땅이 된 거는 영등포 1936년이 최초인 거죠.
음.
그때부터 비로소 서울은 강을 사이에 낀 두 개의 도시가 하나로 기능하는 아주 좀 복잡한 도시가 된 거죠. 이게 강을 사이에 두고 같은 도시가 있다는 거는 흔한 일은 아닙니다.
아. 아, 그러니까 일제 강점기 때 어찌됐건 이제 용산에서 영등포로 이어지는
시흥군에서 이제 영등포 나올 때 영등포 부로 될 것이냐 경성부로 들어갈 거냐의 갈등에서 택한 결과가 지금의 강남과 강북을 가진 서울시가 됐다라는 이게 그 대전제죠.
어. 아.
서울이 만약 영등포가 시가 되려고 그랬잖아요.
아.
영등포 부가.
어. 아, 또 달라지겠구나.
그냥 다른 거예요. 인천하고 서울 같은 것처럼 영등포하고 서울이 있는 거죠. 그 똑같은 방식으로 약간 소형으로 만든 게 천호동인 거고, 광진교 놓고 나서 앞으로 천채의 집이 들어올 거라고 그 천호동이 됐다고 하는 거잖아요.
아. 어. 음. 아니,
서울 사람, 그 당시 사람들의 해수욕장은 두 개잖아요.
네.
근데 노들섬 하나가 뚝섬이고, 놀러 와서 봤는데 저 강 건너에 좋은 땅들이 있는 거지.
한강 해수욕장 있고.
그게 영등포고 천호인 거죠.
아, 또 그게 또 그렇게도 연결되는 거예요.
그게 보이는 거죠.
서울 사람 그 당시 서울 사람들이 이쪽 휴양을 하러 왔다가 직관적으로 눈에 들어오는 땅.
갔다가 그 뱃놀이도 하고, 그전에는 그냥 배 타고 가서 성묘하다가 아 여기 좀 어떻게 해볼까 생각한 게 이제 한강 다리 놓고 인천 가는 방향 개발하다 보니까 영등포 노량진 개발됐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지금의 효사정 있는데 한강 신사가 있었는데 거기 일본인이 이제 토목업자가 와서 보니까 서쪽 인천 방향 말고 동쪽을 보니까 동그란 땅이 있네?
아, 어, 아, 음, 음, 어,
여기 한번 유원지로 개발해보자 했던 게 흑석 명수대 개발의 시작인 거잖아요.
오, 아,
그래서 그게 개발됐고 상도동 개발까지 하고 일본이 망했고 경성부가.
아, 아니 동으로 얘기하니까 진짜 리얼리티다.
그렇죠. 살피지 고개라고 있는데 도적이 많아서 살펴갔다고.
어, <laughs> 재밌다.
근데 그거 넘어가면 관악구예요. 만약에 일본이 한 15년쯤 더 지배를 했다면 아마 관악구가 상도동 다음이었을 거예요.
아, 어.
순서가.
그러면 강남 개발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자연적으로 이어지고 있었던 거네.
그럼 그렇게 됐을 겁니다.
약간 이제 결국은 영등포와 천호 이렇게 범위가 설정돼 있고 지금도 사실 그 범위를 이렇게 크게 벗어나진 않잖아요.
근데 그때 방향은 가운데로 온다기보다는 내려가는 방향이었죠.
아, 이렇게 퍼져나가는.
네. 대전제는 서울 사대문 쪽, 그 조선 때 중심이 된 지역도 그렇고 영동 지역도 그렇고 강남, 그 물난리 나는 곳이잖아요.
음, 음,
기본적으로. 물난리가 심한 곳이에요.
그렇죠,
청계천도 보면 맨날 파야 되잖아요. 준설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는 그래서 20세기 후반에 개발 지역인 대표적인 지역을 꼽으라 그러면 성남 구도심하고 광주 대단지 하고 영동리인데 두 공통점은 물난리가 심하고 척박해가지고 살기 쉽지 않다.
음, 음,
그러니까 몇십만 명을 내려보낼 생각을 한 거죠.
역으로 고,
역으로. 성남 같은 경우도 지금 성남 구도심 그 남한산성 있는 그 근처 거기는 척박한 곳이고, 제일 좋은 땅은 요즘 제2판교 개발하고 있는 상적동, 금토동, 고등동, 이게 뭐냐면 말죽거리 바로예요.
네. 어,
그 말죽거리 노인들이 거의 농가지고 다니면서 농사지었대요.
오, 어딘지 알아요.
이쪽이 원래 성남 메인입니다. 그래서 판교 너다리 건너가지고 용인 가는 거지 쭉.
아, 야, 그 어떻게 보면 일본은 이렇게 약간 선을 만들면서 대홍수를 피해. 아, 그래서 책에다가 을축년 대홍수 얘기를 그렇게 쓰신 거예요?
그렇죠. 예. 한강대교 남쪽에 가면 한강 수사자 조혼비라고 하는 25년 홍수 때 하도 많은 사람이 죽으니까 그걸 취재한 기자단이 마음이 아파서 몇 년 뒤에 추모비를 세웠어요.
아, 취재하다가 속상해서 그 정도로.
예, 그 정도로.
그럼 일제는 어찌됐건 그 을축년 대홍수라는 사건을 크게 경험한 거네?
그렇죠. 한반도 사람들은.
그 시대 사람들이
그러니까 중부 지역은 을축년 대홍수, 아래쪽은 34년 홍수인가 컸어요. 그리고 59년에 사라호 태풍이 컸고, 그렇게 큰 사건들이 있죠.
그게 이제 그 지역의 발전사랑 영향을 주는 거고.
그렇죠.
아, 근데 그러면 일제강점기 때는 지금의 좀 강남 모델과 다르게 가다가
그렇죠. 영등포와 강남이었고 대전제는 인천으로 가는 거였죠.
인천으로 간다.
대도시에는 항구가 있어야 된다.
아, 일종의 일본인들이 생각했던 대서울은 서울에서 인천이 붙어있는 구조네?
아, 그렇죠. 그래서 대서울 사람들의 유락시설로서의 송도해수욕장이에요. 계획으로는 대서울 사람의 유락장소로서의 월미도이자 송도해수욕장인 거죠.
제가 월미도에서 와이프를 꼬셨는데.
아, 또 이렇게 또 비하인드가.
<laughs> 아, 근데 한국전쟁도 그러면 서울 발전에 큰 영향을 준 거예요?
그렇죠. 한국전쟁, 6.25 전쟁 이후로 강북에 이렇게 인구가 많으면 안 된다라는 위기감이 생긴 거죠. 도강파와 잔류파 문제가 심각하니까.
도강파와 잔류파.
강남 만들어졌을 때 수많은 부자들이 넘어갔던 게 원래 부자는 안 움직이잖아요. 근데 그나마 갔던 거는 그 죽음에 대한 공포인 거죠. 북한에 대한 공포. 두 번째 전쟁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공포.
아, 그럼 강남 개발이라는 것도 결국 그러면 좀 안보적인 요소가.
근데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강남은 기본적으로 안보도시고, 그래서 안보적 이유로 빈 땅을 찾아서 간 게 첫 번째가 성남, 두 번째가 강남인 거고.
첫 번째 성남이라는 건 예전에 그 뭐 이렇게 빈민들 성남으로
그렇죠. 구도심 개발하려고 청계천이나 용산에 있던 철도 주변 사람들을 거의 몇십만 명을 몰아낸 게 그쪽이죠.
성남 대단지 사건 터졌던.
예.
1차적으로 이제 그 빈민 철거민 보내면서 성남 개발 시도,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강남 개발.
철거민 보내고. 예. 강남 개발은 좀 다르게 보셔야 되는 게, 강남 개발은 박정희 대통령이 경부고속도로를 놓으면서 촉진된 거지, 손정목 선생 서울 도시계획 이야기 보면 오히려 김현옥 시장은 관심이 없었다고.
그러니까 그게 좀 궁금해요. 강남 개발 어떻게 봐야 돼? 아, 아, 그래요?
왜냐하면 한정된 자원으로 개발할 어딘가 해야 되는데 그 당시 이 사람이 꽂혀있던 거는 여의도 개발이었다고. 강변북로하고.
아,
그래서 되게 소극적이었대요. 근데 대통령 하라니까 하는 신용은 하는데 관심사는 이쪽이었던 거고 공유수면 매립이었던 거죠.
아,
돈이 나오니까 그 바닥에 내가 이렇게 꾸불꾸불한 거를 뚝을 쌓으면은 땅이 생기잖아요.
왜 돈이 나와요? 피고,
그 빈 땅을 파는 거예요. 그 수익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강남, 이 사람의 머릿속에는 강남 없었다고.
아.
그때는 여전히 인천 방향이 중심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그때 사람들 입장에서는 영등포 이쪽이 개발이 많이 됐으니까 익숙하기도 하고.
그렇죠. 예. 그리고 김수근의 한강개발 프로젝트를 봐도 대전제가 인천 방향으로 돼 있어요.
영동은 지금 영동 강남 쪽은 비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거는 박정희 대통령이 경부고속도로를 놓으면서 새로 발견된 땅인 거죠.
각하가 더 넓게 보셨구나.
더 넓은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김원호 시장이 고집을 피우다가 이제 쫓겨나고 와우 아파트 이후에 그러면서 참 열리기 시작한 거.
아, 어, 음, 음,
전 그래서 강남은 하나는 이제 강북에서의 전쟁 위협 때문에 사람들이 도망간 게 있는 거고, 어떤 부분에선 하나는 민간의 힘으로 이루어진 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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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민간이 했다는 건 무슨 얘기야?
예를 들어 개성 상인들이 강남 개발에 입주했거든요.
개성상인?
그 개성 상인들이 꽤 세력이 세요. 강남 개발 초기에.
아, 그러니까 개성상인 출신들을 말하는 거죠?
예, 개성 상인들이 실제로 개성 인삼 상인들이 월남해가지고 하다가 장안평 개발조합인가 만들어가지고 들어갔다고.
아, 진짜? 대단하다, 그 사람들도.
예. 그러니까 땅을 다 봤죠.
오.
이거 정부가 시켜서가 아니라 그냥 몰려든 거예요, 다.
일단 거기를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지 못하는데 이쪽을 개발한다고 하니까
고속도로가 놓이고 하니까 이제 눈에 보이는 거지.
기회다.
그래서 보면은 박정희 대통령이 강남 개발에서 비자금 만들려고 그랬다는 설이 있잖아요.
아, 많이 얘기하죠.
그거는 제가 느낀 느낌은 박정희 대통령도 강남 개발에 올라탄 거지 이 사람이 자금 마련하기 위해서 일으켰다는 아니에요.
아, 하다 보니까 어이, 돈 되네 이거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길은 어찌됐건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경부고속도로 하면서 열었지만 자기도 생각하지 못했던 굉장히 강력한 개발 열기가 자체적으로 일어났고,
그렇죠. 그렇죠. 예. 현대 같은 데도 뛰어들고 그 아까 전 현대 아파트 뇌물 사건 이런 거.
뭐죠, 현대 그 유명한, 맞아요, 맞아요.
현대 아파트 사건이 벌어지면서 아파트 못 팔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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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뇌물 받은 사람들이 눌러앉게 됐는데 그때부터 얘기가 이런 사람 사는 곳이구나라는, 그리고 좀 열려가는구나라는 게 보이면서 몰려든 거죠.
어, 어. 그게 잘 되니까 잠실 뭐 이런 데도
그렇죠. 그 다음 잠실이죠. 잠실은 그 얘기를 해요. 성남 개발을 한 다음에 너무 이제 서울시가 미안하니까 성남 사람들이 그전에는 천호동으로 해서 강북으로 왔거든요.
어렵게 왔구나.
강남은 잠실 없었으니까 아무것도.
그러네.
버스 하나 타고 2시간에 한 대 오는 거 타고 한참 가야 되는.
맞아, 맞아.
예.
너무 옛날 얘기인데 저 어릴 때 제가 이제 그 초등학교 때 전농동, 그러니까 동대문구 살았거든요. 거기서 제가 태권도 단증 딴다고 어제 이제 국기원 오는데 버스 타고 진짜 어린 나이에 아마 1시간 이상 왔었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때 갔었을 때 어린 나이 기억은 정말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 국기원밖에 없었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갔더니 그 빌딩 숲이더라고요. 그래서
기원은 말씀 잘해주셨는데 조선시대 때 농촌마을이 지금도 구조가 남아있죠.
어.
웃방아따리 마을.
아, 그래요?
그 강남역이 이렇게 있으면 동북 쪽이 웃방아따리 마을, 아래 역삼 쪽이 아랫방아따리 마을, 두 개는 마을이 이어져 있었어요.
아. 음. 어. 어. 어.
바로 옆에 공원이 하나 있어요.
어.
가보면 당나무가 있던 자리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국기원 쪽에 있던 마을 사람들이 걸어와가지고 여기서 같이 제사 지냈다고.
어. 아, 진짜?
그 아래가 이제 말죽거리 마을, 역말 해가지고 세 개 묶어서 역삼이 되는 거고.
그래서 역삼인 거야?
거기서 이제 영동, 거기가 이제 말죽거리인 거예요.
아니 뭐 이제 이 영역을 정말 선생님이 새롭게 개척한 이제 정말 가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하면 후배들이 선생님 같이 어떤 이런 어떤 도시와 이런 걸 새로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일단 좀 많이 봐야 됩니다. 자각적으로 봐야 되고, 그냥 여기서 여기 밥 먹으러 가니까 간다가 아니라 이거를 내가 사는 곳이 아닌 동아시아의 어느 도시로 본다.
자각적인.
어떤 도시로서 나는 관찰자로 와 있다. 여행자로 와 있다라고 스스로 익숙하지 않게 하긴 거죠. 그러면 달라 보입니다.
새롭게 느껴지는구나.
예.
앞으로 그러면 선생님 보시기에 서울이 어떻게 될 걸로 보이세요?
여러 중심성을 봤을 때에는 성동구는 좀 다르게 가는 거고, 용산의 서쪽, 마포의 동쪽, 그 영등포 구 전체가 아니라 여의도만 강남 강북을 넘나드는 형태로. 이 새로운 거점과 영등포의 구획 지점은 한강이 아니라 샛강이 될 거더라고.
한강이 아니라 샛강이 된다.
샛강. 80년대까지 샛강을 매립하는 시도가 있었거든요. 공유수면도 만들려고.
<laughs> 맞아, 맞아.
그랬다가 84년 홍수 때 조절 기능하는 걸 보고는 메꾸지 않기로 했어요. 그때 메꿔졌으면 아마 여의도는 영등포가 됐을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을 정리해보면 결국은 지금 이제 서울은 안으로 들어와 보면 서울이라고 불리우기에는 어려울 정도로 일종의 좀 이렇게 피자 조각이 되어 있는 거지.
피자 조각이 돼 있죠 지금. 그래서 금천구 사람이 도봉 갈 일 없는 거고 은평구 사람이 강동구 갈 일 없는 것처럼.
그런 관점으로 또 우리 지역을 보고 우리 지역의 발전상을 고민해 보는 것도 중요한 문제겠네.
예. 자기가 살 곳을 찾아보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선생님 다음번에는 우리 좀 서울을 늘려볼까요? 아니면 좀 인천으로 갈까요? 어디 가는 게 좋을까요?
서울 좀 더 해보시죠.
그렇죠.
예.
서울 얘기가 선생님의 서울이 이제 또 대서울이니까 재밌는 얘기 많을 것 같습니다.
올해도 자주 뵙죠.
너무 감사합니다.